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십칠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본문은 역대하 이십일 장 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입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의 아우들 아사랴와 여히엘과 스가랴와 아사랴와 미가엘과 스바댜는 다 유다 왕 여호사밧의 아들들이라. 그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은금과 보물과 유다 견고한 성읍들을 선물로 후히 주었고 여호람은 장자이므로 왕위를 주었더니 여호람이 그의 아버지의 왕국을 다스리게 되어 세력을 얻은 후에 그의 모든 아우들과 이스라엘의 방백들, 방백들 중 몇 사람을 칼로 죽였더라. 여호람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삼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팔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집을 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셨음은 이전에 다윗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고 또 다윗과 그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음이더라. 여호람 때에 에돔이 배반하여 유다의 지배하에서 벗어나 자기 위에 왕을 세움으로 여호람이 지휘관들과 모든 병거를 거느리고 출정하였더니 밤에 일어나서 자기를 에워싼 에돔 사람과 그 병거의 지휘관들을 쳤더라. 이와 같이 에돔이 배반하여 유다의 지배하에서 벗어났더니 오늘까지 그러하였으며 그때에 립나도 배반하여 여호람의 지배하에서 벗어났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더라. 여호람이 또 유다 여러 산에 산당을 세워 예루살렘 주민으로 음행하게 하고 또 유다를 미혹하게 하였으므로 선지자 엘리야가 여호람에게 글을 보내어 이르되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아비 여호사밧의 길과 유다 왕 아사의 길로 행하지 아니하고 오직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이 음행하게 하기를 아합의 집에서 음행하듯 하며 또 네 아비 집에서 너보다 착한 아우들을 죽였으니, 죽였으니 여호와, 여호와가 네 백성과 네 자녀들과 네 아내들과 네 모든 재물을 큰 재앙으로 치시리라. 또 너는 장, 창자의 중병이 들고 그 병이 날로 중하여 창자가 빠져나오리라 하셨, 하셨다 하더라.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들과 구스에게 가까운 아라비아 사람들의 마음을 격동시키사 여호람을 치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올라와서 유다를 공략하여 왕궁의 모든 재물과 그의 아들들과 아내들을 탈취하였으므로 막내 아들 여호아하스 외에는 한 아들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이 모든 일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람을 치사 능히 고치지 못할 병이 그 창자에 들게 하셨으므로 여러 날 후 이 년 만에 그의 창자가 그 병으로 말미암아 빠져나오매 그가 그 심한 병으로 죽으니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에게 분향하던 것 같이 그에게 분향하지 아니하였으며 여호람은 삼십 세에 삼십이 세에 즉위하고 예루살렘에서 팔 년 동안 다스리다가 아끼는 자가 없이 세상을 떠났으며 무리가 그를 다윗성에 장사하였으나 열왕의 묘실에는 두지 아니하였더라. 오늘의 본문은 네 개의 단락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단락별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사밧의 장자 아들, 첫 아들로서 여호사밧의 죽은 후에 여호사밧을 대신하여 왕위에 오른 여호람의 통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여호람의 아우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아우들의 이름들이 나오면서 이 아우들을 여호사밧이 살아있을 때에 그들에게 각각의 보물과 견고한 성을 줘서 흩어서 살게 하고 여호람은 첫째여서 왕위를 주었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여호람이 그 아버지의 왕국을 이어받아 세력을 얻은 후에 이 아우들을 죽이고 또 이 아우들과 같이 있었던 아니면 아우들을 지지했던 사람들로 추정되어지는 관료들을 이렇게 죽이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게 단순히 그냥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자신의 정적이 되어지는 아우들을 죽였다. 우리도 뭐 태종 때의 왕자의 난이라든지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것 같은데, 우리가 이제 그 뒤에 읽은 본문 속에 엘리야가 이 여호람에게 편지를 보내 하나님의 징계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에 이 아우들이 더, 더 이렇게 여호람보다 더 착했다 이런 말을 하는데, 어, 그 부분에 있어서 이 아우들이 어, 여, 더 착했다라는 말이 무슨 뜻인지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해보는데 그 단락에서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어쨌든 이 여호람에 대해서 이제 여호람이 서른두 살에 왕이 오르고 팔 년 동안 다스렸는데, 어, 한마디로 이제 여호람의 통치를 이제 그 정리하는 글이 있는데, 요 이스라엘의 왕들의 길로 행하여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이스라엘 왕들은 북이스라엘을 이야기합니다. 역대기에서는 이 이스라엘이라는 단어가 어, 혼재되어서 사용되어집니다. 유다를 어, 그냥 이스라엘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또 북이스라엘을 이스라엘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다 합쳐서 이스라엘이라고 부르는데 문맥을 잘 읽어보면 오해하지 않고 해, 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북이스라엘 왕국의 힘인 그 길인 거죠. 여로보암이라고 말하는 그 우상숭배의 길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다라고 말하는데, 이 아합 왕은 여호사밧이 아합 왕과 이제 친교를 맺고 또 아합 왕의 딸을 이 여호람과 결혼하게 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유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다, 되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어쩌면 여호람이 여호사밧의 길을 걷지 않게 되는 가장 큰 이유가 아마 이 아달랴라고 말하는 아합의 딸의 영향력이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집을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셨다. 왜냐하면 다윗과의 더불어 언약을 세우셨던 것과 또 다윗과 그 자손에게 항상 등불이 되어 주시겠다는 약속 때문에 여호람의 범죄에도 불구하고 그 왕권을 유지시켜 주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북이스라엘 왕국은 또 왕조가 바뀐다고 하죠. 왕조가 바뀌고 정변들이 일어나지만 남유다는 다윗의 자손이라고 말하는 왕들이 연결되어지고, 그래서 소위 말하는 왕조가 변함이 없이 다 다윗의 왕가를 통해서 왕권이 진행되어지고, 그 왕이 비록 악할지라도 어, 그 여전히 다윗의 자손들로 왕위가 계승되어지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여호와께서 다윗과 더불어 맺은 언약을 기억하셔서 다윗의 집을 멸하기를 즐거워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 단락을 여호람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다윗과의 언약을 인하여 하나님은 여호람의 왕위를 보존하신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두 번째 단락은 이제 에돔의 배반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그 전쟁과 평화로 하나님의 순종과 또 하나님의 축복과 또 하나님의 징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여호사밧 때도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지만 여로함 때도 여로함 때도 이제 전쟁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징계 이야기도 하고 또 회개를 요청하는 하나님의 wake-up call, morning call과 같은 역할들을 하는 그런 어떤 사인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제 이 에돔이 배반을 하게 되는데, 이 에돔은 이제 우리가 말하는 지중해가 이렇게 있고 갈릴리와 또 요단강을 건너서 사해가 이렇게 있을 때에 여기에 위치해 있는 에서의 자손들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암몬과 모압이 가운데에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에돔이 여기에 있는데, 에돔이 솔로몬 때 복, 그 복속이 되어져서 이제 이스라엘의 치하에 있다가 또 여호사밧 때 이제 속국이 되어졌었는데, 여로보, 여로함 때 이제 벗어나는 부분, 독립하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재밌는 것은 오늘 표현이 좀 이상하게 나오죠. 유다에서 벗어나 자기 위에 왕을 세웠다라고 말하니까 이제 자신들의 왕을 세우는 독립국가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여로보암, 여로함이 요람이 자신의 군대를 이끌고 출정을 하였는데 밤에 일어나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기를 에워싼 에돔 사람과 그 병거의 지휘관들을 쳤다 이렇게 말하는데, 잘 읽어보시면 어 이제 여호람이 밤에 기습을 한 것이 아니라 밤에 에워싼 거니까 기습을 당한 거죠. 어, 기습을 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포위를 당하고 어, 그 포위의 갑작스러운 그 기습에 이제 전쟁을 하는 부분인데, 실제로 이제 이 부분이 어, 이 에돔 사람들과의 전쟁에서 패하고 구사일생으로 도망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에돔이 배반하여 유다의 지배에서 벗어났다 이렇게 말하는 부분이 하나 있고, 또 이제 립나라고 하는 것은 이제 작은 성인데요. 원래는 이게 요, 그 이스라엘이 속해 있던 성인데 이 성읍이 이제 또 여호람으로부터 벗어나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유는 분명하게 이제 역대하가 이야기하고 있는 이유는 분명한데 그들의 조상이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기 때문이다. 하나님을 섬길 때에 하나님께서 주변에 있는 이들 그 이방 민족들을 예루살렘이나 유다에 복속시켜 주기도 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람들을 두려워하게 함으로 사방에 평화가 있게 했다라고 말하는 부분과, 하나님의 여호와 하나님을 버림으로 말미암아 이제 전쟁이 일어나고 하는 부분들이 이렇게 비교되어지고 있는 부분들을 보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이제 돌아나 그 구사일생으로 에돔 사람들과의 전쟁에서 도망쳐 왔음에도 불구하고 여호람은 이제 여호사밧과 달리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더 우상 숭배를 강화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산당을 세워서 예루살렘 주민들로 음행하게 하고라고 말하는데 우상 숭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호, 유다를 미혹하였다라고 말하는데 이 미혹하는 것은 유혹하였다가 아니라 강요했다, 강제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어 이제 예루살렘에는 예루살렘 성전이 있으니까 예루살렘 산, 예루살렘 이제 주민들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들이 일상화가 되어져 있었고, 이제 그 예루살렘 밖에 있는 일반 시골에 있는 일반 백성들은 이제 미신적인 어떤 신앙이나 또 하나님이 아닌 바알이나 다른 신들을 섬기는 것에 대해서 또 하나님을 예배하더라도 예루살렘까지 오지 않고 자신들이 세워놓은 어떤 우리로 하면 성황당과 같은 그런 곳에서 이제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생각하고 했던 그런 미신적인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을 확대하면서 오히려 더 강요하고 예루살렘에 있는 주민들조차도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 성 밖으로 나와서 산이나 이런 데 세워져 있는 그런 곳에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이방신들을 섬기도록 강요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 단락을 여호람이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숭배를 조장하였기 때문에 속국이었던 에돔과 립나가 유다로부터 독립한다라고 요약했습니다. 세 번째 단락은 선지자 엘리야가 이제 여로, 여로함에게, 여로, 여호람에게 편지를 보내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는 부분인데요. 이제 그 이유는 핵심은 우리가 첫 번째 단락과 두 번째 단락에서 봤던 것과 똑같습니다. 아버지인 여호사밧의 길과 할아버지인 아사의 길로 행하지 않고, 여기서 이제 유다 왕이라고 정확하게 남유다를 분리해내고 있죠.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라고 말하니까 여기는 북이스라엘의 왕들의 길, 우리가 말하는 이제 여로보암의 죄라고 말하는 우상숭배의 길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예루살렘 백성들을 음행하게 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아합의 집이 은행, 음행하듯이 내 아비의 집에서 너보다 더 착한 아우들을 죽였다 이렇게 말하는데, 이 부분은 이제 어, 이 착하다고 말하는 부분이 역대기에서는 그냥 우리가 말하는 어떤 행실이 좋다, 도덕적으로 이런 뜻이 아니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하고 그렇게 살려고 하는 것을 착하다고 말하고 그렇지 않은 것을 악하다고 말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죠. 그러면 이 아우들이 죽은 이유가 단순히 왕권이나 어떤 경쟁, 정치적인 경쟁에서 정적을 없애는 개념이 아니고 이제 오히려 하나님을 섬기는 것들을 주장하고 여호사밧과 아사 할아버지와 아버지의 길로 살려고 하는 동생들, 그 동생들이 자신이 음행하는 것이나 또 우상숭배하는 것을 못마땅히 여기는 것을 안 이 여호람이 자기 아이, 그 아우들을 죽이는 부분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징계를 주시는데 어, 전쟁이 일어날 거라는 거죠. 재물이 재앙으로, 큰 재앙이라고 말하는데 이 재앙이라고 하는 부분은 여러 가지 의미를 복수로 가지고 있습니다. 역병일 수도 있고 전쟁일 수도 있고 어쨌든 큰 안 좋은 일로 너희들을, 너희, 너만이 아니라 네 가족들과 또 백성들을 칠 거다라는 것이고, 개인적으로 너는 이제 창자의 중병이 들어서 그 병으로 인하여 죽게 될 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 단락을 선지자 엘리야가 여호람에게 글을 보내 여호람과 그 가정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예고한다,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마지막 단락입니다. 이제 마지막 단락은 다시 전쟁에 대한 이야기로 나오는데, 이제 에돔 사람들 말고요. 이제 에돔 사람들 말고 블레셋 사람들과 구스에서 가까운 아라비아 사람들이라고 말하는데, 우리가 다시 한번 팔레스타인 지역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가 지중해라고 할 때 갈릴리에서 어, 요단강을 건너서 사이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지는데, 여기가 이제 홍해가 이렇게 있죠. 홍해가 있고 이제 이렇게 가면 아라비아 반도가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여기가 이제 에돔이라고 할 때 블레셋 사람들이 이쪽을 이렇게 다 차지하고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과 구스에서 가까운이라고 말할 때 북왕국, 북남, 북아프리카가 있고 에도, 이디오피아가 이렇게 있을 때에 이디오피아와 가까운 곳에 있는, 이 주변에 있는 이 아라비아 사막이나 아라비아 반도에 있는 아라비아 사람들과 이 블레셋 사람들이 연합하여서 어 이제 유다를 침공하고 어 여호람의 자녀들과 또 이제 많은 부인들을 죽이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막내 아들 하나만 살려놨다라고 말하는 것인데요. 이 막내 아들 외 한, 외에는 한 명도 살지 않았다라고 말하는 이 막내 아들 한 명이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하는 거죠. 여전히 이제 하나님께서 다윗의 언약을 기억하여서 여로보암의 집에 이제 재앙을 주시고 또 징계를 하시지만 끊어지지 않게 여호람의 대를 이을 수 있는 왕, 왕이 되어지는 이제 아들 하나를 세워주는 부분이 하나님이 남기시는 마지막에 어떤 미니멈의 은혜처럼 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아스라고 말하는데 이게 아하스라는 뜻하고요. 여호와라는 말이 이렇게 연결되어진 두 개의 단어가 연결져, 연결되어져 있는 뜻입니다. 그래서 붙들다라는 뜻입니다. 여호와를 붙든다라는 뜻일 수도 있고 여호와가 붙들다 이런 뜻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다음 장으로 가면 이 여호 아하스라고 말하는 여호아하스가 이름이 이제 조금 바뀌어서 앞뒤로 바뀌는 거죠. 아하스가 먼저 오면서 이제 이름이 좀 바뀌어서 이렇게 아하시야, 이렇게 야가 여호와가 되는 거죠. 아하시야 이렇게 나오는 이름으로 바뀌어서 다시 나오고 있는 것을 우리 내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모든 일 후에라고 말하는데 이미 재앙이 들어온 거죠. 에돔이 또 그 다음에 오늘 블레셋과 구스가 그리고 아내와 아들들이 다 죽는 이 부분들이 일어난 후에 이제 그 아까 우리가 세 번째 단락에서 봤던 엘리야를 통해서 나온 하나님의 예언이 이제 다 이루어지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개인적으로 여로보암에게 능히 고치지 못하는 병이 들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년 동안 심하게 앓다가 죽었는데 죽었을 때에 백성들이 분향하지 않았다, 애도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삼십이 세에 즉위하고 팔 년을 다스렸는데 이 년을 병으로 고생했고 앞에 사 년은 아마 여호사밧과 같이, 같이 이렇게 복수로 섭정 비슷하게 이렇게 다스렸으니까 한 뭐 이 년 정도 이게 독립적으로 다스렸던 기간은 한 이 년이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짧은 기간의 통치인데 아끼는 자가 없이 세상을 떠났다라고 말하는데 이 아끼는 자라는 것은 어, 그 여호람이 아끼는 사람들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여기 분향하지 않았다라고 말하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애도하는 사람들이 없었다. 여호람의 죽음에 대해서 애도하는 사람들이 없었다. 그래서 그가 죽고 다윗성에 어, 장사되어지지만 그 조상들의 묘에는 들어가지 못한다라는 거죠. 우리로 하면 한 연, 연산군쯤 되는 그런 왕이라고 우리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블레셋 사람과 아라비아의 침공으로 여호람의 아들들과 아내들이 죽고 여호아스만 살아남았다. 여호람은 병들어 죽었으나 백성들은 그의 그를 애도하지 않고 분향하지 않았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묵상 포인트입니다. 여호사밧 사후에 왕이 된 여호람은 자신의 아우들을 모두 죽이고 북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했다. 그는 하나님을 버렸으나 하나님은 다윗의 언약을 기억하셔서 그의 왕위를 보존하신다. 하나님의 침묵이 때로는 하나님의 은혜의 표현이기도 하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에게 주신 죄에 대한 용서와 자녀 삼으심의 특권을 기억한다. 내가 비록 여전히 어리고 연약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지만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은혜가 나를 살게 하는 것을 믿는다. 하나님께서 죄에 대한 심판과 판결을 유예하는 것이 나에게 주는 두 번째 기회이며 참된 은혜인 것을 기억하자. 요람의 악행은 그의 아버지 여호사밧의 종교개혁과 가르침을 생각할 때에 의외로, 의외의 결과로 보이지만 여호사밧이 북이스라엘 왕 아합과의 정략 결혼으로 사돈을 맺고 또 북이스라엘 왕인 아하시야와 교제하는 것의 결과이기도 하다. 내가 믿음의 타협을 하는 부분 속에서 내 믿음의 왜곡이 시작되어진다. 그리고 그 왜곡의 열매는 쓰고 비참하다. 혹시 내가 이 믿음의 타협을 하고 있는 영역이 없는지 내 자신을 점검해 본다. 그리고 그 믿음의 타협을 통하여 내 아이들이 또 내 자녀들이 나와 함께 교회를 이루는 교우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버리지는 않는지, 또 멀어지게 하는 세상적인 모습이나 위선의 모습이 내 안에 있는지 나를 생각하고 점검해 본다. 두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여호사밧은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을 찾을 때에 에돔은 솔로몬 때와 같이 유다의, 유다에 굴복하고 속국이 되었다. 하지만 여호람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우상숭배에 빠지자 주변 이방 민족들이 독립하거나 유다의 반기를 들기 시작한다. 전쟁은 역병과 같이 하나님이 회개를 요청하시는 시련이 된다. 여호사밧은 전쟁의 경험을 통해 하나님께로 돌아왔지만 여호람은 구사일생으로 에돔의 손에서 벗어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 오히려 그는 우상숭배를 권장한다. 내 삶의 시련과 어려움이 올 때 그 원인을 잘 분별하는 것이 필요하다. 어쩔 때는 하나님의 연단이기도 하고 어떨 때는 내 영적인 잠을 깨우는 하나님의 소리이며 회개를 명령하는 외침일 때가 있다. 나는 지혜로운 처녀들처럼 왕, 신하를, 신랑을 기다리는 일에 잠깐 잠들거나 졸 수 있지만 신랑의 도착 소리를 듣는 민감함을 갖기를 기도하고 잠에서 일어날 뿐만 아니라 기름 또한 충분히 준비하고 있기를 원한다. 믿음은 항상 하나님 앞에 서고자 하는 마음이다. 내 잘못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의지를, 은혜를 의지하는 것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단순한 믿음이 필요하고 그 믿음의 용기가 필요하다.
에돔과 립나가 유다의 손에서 벗어나고 자신의 목숨을 겨우 구한 여호람은 아버지 또 할아버지의 신앙과는 전혀 다른 삶을 여전히 살아간다. 그는 포악하고 또 자신의 우상 숭배에 반대하는 자기의 아우들을 죽인다. 하나님의 경고가 엘리야를 통해 여호람에게 돌아온다. 나는 성경을 묵상할 때에 하나님께서 회개를 요청하시는 소리를 들을 때가 있다. 그럴 때마다 곧 하나님께 회개하는 믿음을 갖기를 기도한다. 타인들을 향하여 자비로우며 호의를 베푸는 마음이 곧 믿음으로 사는 삶일진데 나는 또한 이 선의와 함대의 사람들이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 믿음이 사라지면 어떤 하나님의 말씀이나 영적인 자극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 마음에 생긴 굳은 살은 하나님의 은혜의 빛을 느끼지 못하게 한다. 내 마음이 항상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로 부드럽고 또 풍요롭기를 기도한다. 마지막 묵상 포인트입니다. 하나님의 징계와 경고의 말씀이 여호람에게 이루어진다. 자녀들이 죽고 아내들이 유다를 침공한 이방 민족들에 의해 탈취된다. 여호람의 몸은 고치지 못할 병으로 인하여 시들어간다. 그리고 죽음이 온다. 그의 죽음 앞에 분향하거나 애도하는 사람들이 없다. 참 슬픈 죽음이고 곧 잊혀져 버리는 존재이다. 내 삶의 마지막은 어떨까? 내 가족들과 나를 애도하는 사람들은 무슨, 무슨 생각을 할까? 나는 어떤 모습으로 그들에게 기억될까? 내가 그들에게 남기는 유산과 도전의 내용은, 믿음의 내용은 무엇일까? 나는 과연 믿음의 사람으로 그들에게 기억될 수 있을까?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여호람과 달리 나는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 안에서 알려주시는 죄에 대해 금방금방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내 안에 영적인 민감함을 허락하시고 나로 하나님을 떠나 있거나 내가 잠들어 있을 때에 나를 새롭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를 깨울 때에 그 죄의 문제를 즉시 해결할 줄 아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내가 비록 내 연약함 때문에 넘어질 수 있으나 주저앉아 있지 않게 하시고 믿음으로 기꺼이 다시 일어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음성에 민감한 자가 되게 하시고 내 안에 계시는 성령과 동행하는 삶이 내 일상의 경험이 되게 하시고 내 입에서 나오는 기도가 하나님의 보좌까지 올라가는 믿음의 기도가 되는 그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 믿음을 없이, 없음을 아시는 하나님, 나에게 더 큰 믿음을 부어주시옵소서. 내 능력의 부족과 어리석음을 아시는 하나님, 성령의 은사와 지혜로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채워주시옵소서. 나로 잠잠히 여호와의 말씀 속에 하루하루를 살게 하시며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자로 살도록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